진짜 장난이 아니라 저는 알아요. 이게 진짜 짜증이 나는 거. 전 진짜 지금 좀 눈치 보이고 좀 무서워요. 전 지금. 약간 진짜 화난 그거예요, 지금.
아니 그러니까 롤을 어?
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<laughs>
아니 롤을 롤을 하라고 했으면 가만히 있던지. 씨발 채팅 채팅 존나게 하고 채팅을 씨발 족같이 해. 효연 저 새끼 개새끼 진짜. 아 진짜 애미 없는 새끼 저거 씨.
지금 여기서 <laughs> 누가 채팅을 레오나 블루 이 한마디만 쳐도 그냥 아, 죄송해요.
아니 거기서 그거 못 뺄 것 같으면 바로 씨발 뒤로 빼서 오- 애들 오면 되지. 그거 타워 어떻게, 어떻게 깨? 워윅하고 씨 알리하고 알인데 어? 대충 진짜 치다가 오면 되지. 블루 먹으면 되지. 씨. 그리고 네가 나한테 물어봤잖아. 블루 블루 있다. 블루 있어?
그냥 블루 있다고만 말했지.
물어봤잖아. 그래서 씨발 먹 먹으라는 먹 먹는다는 얘기인 줄 알았지.
그럼
하.
괜히 괜히 말했네요.
근데 렌가가 좆도 못해. 렌가가 개새끼야 되지.
그냥 렌가가 못하긴 해요.
렌가 존나 못해 이 개새끼.
그러니까 렌가 탓이니까 너무 화를 내지 말아주세요.
개새끼 이거. 아 열받아.
렌가 친추해요, 그럼.
친추했어 지금. 아 씨발 새끼가 인간 새끼야? 아까 거기서 궁 쓸 안 쓰고 말자 개새끼가. 미친 새끼. 말자 장인이야? 뭐야 이 새끼.
패배 패배 패배.
아 존나 못하잖아 렌가 저 개새끼. 아 안해 씨발.
좀 수고하셨습니다.
아 개새끼들이 롤 하자 그래놓고 씨발 사람 빡치게 하려고 롤 하자 그랬나 씨. 어? 사람 빡치게 하려고 롤 하자 그런 거야? 뭐야? 어? 컨텐츠야? 씨발 사람 빡치게 빡친 거 보려고 그러는 거야. 개새끼들이. 아 씨발. 아 존나 열받아 진짜.
레오나는 잘못한 거 없다고 한마디씩 해줘야.
너 조용히 해라. 다 듣고 있다 지금. 누가 내가 잘했대? 그냥 롤을 왜 시켰냐 이거야. 어? 이제 그만할게.
네.
음.
<clears throat> 아, 제가 언제요?
아, 존나 뒷골 땡기네. 아.
아우, 분탕 치지 말아주세요.
그거 내가 마방이 없었잖아. 마방이 없으니까 씨발 아리가 존나 세더라고.
맞다. 그래서 좋네.
<laughs>
마방이 없었네. 아.
야, 맥이냐? 맥, 지금 맥이냐? 맥이냐고. 맥이냐고.
아니, 근데 마방이 없는 게 진짜 크긴 해요. 원래 그 프로들 사이에서는 특성 조금 안 찍고 이게 엄청 크잖아요.
아.